This kind of gear is a gear for a major fight.
15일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알시파 병원에 특수훈련병력을 투입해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알시파 병원 주변을 포위해 왔던 이스라엘군은 병원을 심야에 급습했고 하마스 무장대원들에게 투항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군은 병원 내 특정 지역에서 하마스에 대한 정밀하고 표적화된 작전을 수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병원에는 환자 650여 명과 민간인 5천에서 7천 명이 갇힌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병원은 국제인도법상 전쟁 중에도 가장 최후의 순간까지 보호받아야 하는 곳이라는 점에서 이스라엘이 진입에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결국 알시파 병원을 하마스의 군사 거점으로 지목하고 지하 무장시설 위치가 표시된 알시파 병원 도면 등을 근거로 제시했는데요.
I want you to understand.
또한 인질을 감추기 위해 병원을 이용하고 있으며 지하 땅굴을 통해 지휘소로 활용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Now you can see the tunnel. You can see the tunnel. The tunnel is let down more than 20 meters down.
하마스 제거라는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알시파 병원을 장악하는 것이 필수적이라 보고 각종 비판과 논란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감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국의 지지도 공습을 감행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전날 백악관 역시 하마스가 병원을 군사적으로 이용하는 정보가 있다며 전쟁범죄라고 비난했고, 그러자 이스라엘은 15일 새벽에 바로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그러나 하마스는 병원을 은신처로 이용한다는 이스라엘의 비난을 부인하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에게 공습의 책임을 돌렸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공방을 벌이는 사이 민간인 피해가 늘어나고 병원의 신생아와 어린이 등 약자들의 피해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